안녕하세요, 천소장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시그니아 독일 보청기 등급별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보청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사람들은 많지만 등급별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핵심 내용을 짚어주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거를 짚어드릴게요. 자, 시그니아와 다른 타사도 마찬가지예요. 보청기의 모델 등급을 표기하는 방법은 거의 다 동일합니다. 자, 어떤 방식이냐면 번호와 플랫폼의 약자입니다. 시그니아의 경우 1, 2, 3, 5, 7 이런 식으로 숫자가 높아지면 그 등급이 올라가요. 그리고 거기에 붙는 1AX 또는 1PX, BX 막 뒤에 있는 이건 이니셜은 결국 플랫폼의 약자예요. 자, 그러면 1, 2, 3, 5, 7이라는 이 등급별의 가장 차이가 나는 핵심 기술에 대해서 제가 쉽게 안내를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에센셜 라인이라고 하는 1AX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1AX는 기존에 원래 16채널인데 표기 방법을 좀 바꿔서 8채널로 표기를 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음과 소음을 분리하여 소음을 줄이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그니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소음과 음을 처리하는 각각의 독립적인 프로세서가 있어서 소리를 처리하는 시간이 한 일반적인 보청기들보다 한 3배 정도 빠릅니다. 또 모션 센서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모션 센서라고 하는 것은 뭐냐? 자, 이제 모션 센서가 하는 일은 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한 자리에 앉아서 보청기를 착용하고 소리를 듣는 게 아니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 이제 사람이 움직이게 되면 이제 진동이라는 게 생기잖아요. 그럼 이제 이 보청기가 그 진동을 감지해서 이 사람이 이제 움직이는구나, 활동을 시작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주변의 어떤 상황적인 소리를 이제 듣는 거예요. 주변에 소음이 막 들리고 이런다. 그러면 이제 그 소음들을 제어하는 기능성들이 훨씬 더 이렇게 프로그램화 돼서 사람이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죠. 2AX는 1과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. 대표적으로 큰 차이점이라고 하는 이 한 가지는 뭐냐? 이명 프로그램이 추가되어 있습니다. 이 이명 프로그램은 어떤 원리로 적용되는 것이냐면, 제가 이제 설명을 많이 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해 드리자면, 우리 이제 이명이 있는 사람들은 외부의 자극 없이 나만 들리는 소리를 듣는 게 이명이잖아요. 뭐 삐 하는 소리도 있고 윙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소리가 합쳐지는 사람도 있죠. 자, 그럼 이 이명을 좀 덜 느끼고 제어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것은 외부 소리를 청취해서 귀 안에서 들리는 이 이명 소리보다 큰 소리가 들어오면 이명 소리를 잘 못 느끼게 된다는 거죠. 차폐라고 하는데, 이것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용한 공간에서는 어떤 소리가 존재를 하겠지만 내가 느낄 정도로 들릴 정도로 크게 존재를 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이명 기능을 이용해서 인위적으로 이렇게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. 2AX 같은 경우는 이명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, 또 이제 이 기능을 활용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이를 쓰느니 이를 쓰는 게 낫지 않나. 왜냐면 비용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를 쓰시면 됩니다.